파이팅.
되게 잘. 윈스턴 잘할 것 같은데?
마녀를 찾으셨나요?
겐지?
절 믿으세요, 트레이서.
윈스턴.
형 빠졌네.
앞에 겐지? 뛰었어요, 윈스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자리야 고립.
뒤에 자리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프라 이 빠지고.
왼쪽에 뭐 있는데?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겐지 있네요.
중앙에 아나 야타. 왼쪽에 왼쪽에 저기 뭐야,
제가 여기
솜브라 컷.
해킹하는 애.
어.
절 믿으세요.
솜브라 개피.
어디가 아프세요?
윈스턴 뛰었어요.
딸피, 윈스턴 딸피.
하나 컷.
왼쪽에 왼쪽에 아나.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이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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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형한테 달라고 그래야지. 아우, 못 봤어, 미안. 아, 시야가 좁아.
호그로 바꿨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이거 진짜 자탄 있어요.
방금 빠짐.
자탄. 자탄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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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북에 북에 위, 솜브라.
있네. 빠졌다.
야, 빠져야 돼.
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해킹 당했네.
정면에 호그, 오른쪽에 호그. 왼쪽에 자리야. 오른쪽 호그, 왼쪽에 자리야.
제가 곁에 있어요.
왼쪽에 자리야.
주방 빠졌다. 올 때가 됐는데.
자탄 용검.
아이고, 이엠피 용검 좋아요.
그냥 줘요? 이거 한번 깔끔하게.
나 공 앞에.
제가 함께합니다.
어? 아하. 생각보다 많이 비벼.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뽕, 위, 윗뽕으로 가야 되나?
어디가 아프세요?
네.
오케이.
그럼 저희 자리야 게이지 없죠?
호그 있다.
그럼, 좋아요.
아, 죽어서 연게이지야, 연게이지.
밥 들어갔어요.
나
보살펴드리죠.
저한테
자리야 컷?
왼쪽에 뒤에 호그.
오, 컷. 스나이퍼 다 컷.
호흡, 호흡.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다 컷이야, 다 컷, 다 컷.
맥크리 섬난 빠짐.
아, 나이스.
뭐라.
어디가 아프세요?
미안하다. 남자.
오케이, 어느 수준인 줄 알았습니다.
흡연은 만병의 근원이에요.
뭐 나중에 의사 양반이 잘 고쳐주시겠지. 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
음, 리퍼 할까?
따줄게?
너무 짧게 까신 거 아니에요?
어.
제가 여러분을
<laughs>
따준 게 어디야?
돌보겠어요.
윈스턴?
뭐 가운데 가셨네.
윈스턴 알아? 윈스턴 알아?
또 있지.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어, 뭐야? 맥크리 뭐야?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어, 뭐야?
오, 야, 이거, 이거 다 땄다.
어? 어, 나, 나, 나 죽어요.
일로 없다.
오, 피가 없다.
아, 위에서, 위에서만 했어.
다시 싸우겠습니다.
아, 까비.
에다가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앞에 자리야. 우리 탱 왼쪽으로 갔어요.
누가 마녀를
따라가는
따라가야 돼.
찾으셨나요?
우리 윈스턴 솔로인데?
하나 개피다, 하나 개피.
맥크리 너무 혼자, 맥크리 혼자인데, 이거?
조심하세요.
아, 아, 잘랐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아,
위도우 컷.
으아.
아나 수면에서 빠졌어.
오른쪽 맥크리.
아나 수면에서 빠졌어.
제가 왔어요. 영웅,
들어오셔도 돼요, 들어오셔도 돼요, 들어오셔도 돼.
발키리 메르시 컷.
내 시종은 죽지 않아.
석양 정면.
아, 섬난. 아, 섬난.
아,
응.
아, 너무 잘 죽는다.
다시 싸우겠습니다.
거점을 점령 중이야. 합류할 사람?
위도 프리 딜인데?
괜찮아요, 우리 거점 먹었네요. 나이스.
위도우 한번 봐주셔야 될 듯?
위도 이거 제가 잡으러 갔어요. 아까 제가 잡고 시작한 거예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위도 궁 썼어요?
오케이.
뭐 줄까?
이거 윈스턴한테 주시면 돼요, 공을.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뛰지를 않아, 얘가.
메르시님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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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리퍼 힐 좀요, 메르시님 옆에 왼쪽에.
왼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왼쪽, 왼쪽.
왼쪽에 하나?
제가 함께합니다.
앞에 하나. 정면에 하나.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절 믿으세요.
아나컷.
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때려볼 수 있나?
위도우 컷. 다 잘라놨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위도우 가지고 솜브라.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왼쪽에, 왼쪽 뒤에 뭐 있다. 왼쪽에 솜브라.
이엠피 발동!
우리 이엠피 썼음.
제가 보살펴드리죠.
윈스턴부터. 나이스.
정리했거든요, 뒤에.
제가 여기 있어요.
이거 앞에서 그냥 휘저으면 될 것 같아요, 계속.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윈스턴 나오고.
앞에 윈스턴.
윈스턴 비비는 거 잘랐고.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상대.
네.
오케이, 수고요.
이거지.
앙 기본기.
좋았, 좋았다.
최고의 플레이.